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소영쿠키입니다. 오늘 제가 스타일링 해드릴 거는 일단 제가 앞머리가 있잖아요. 앞머리를 숨겨서 피스를 붙여서 양갈래로 이쁘게 따을 거예요. 시작할게요. 섹션을 나눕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정의
여기다가 분무를 해줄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 셀프 헤어스타일링 연출법
드라이기로 열을 줍니다. 조금만 주고 좀 기다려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가 굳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앞머리가 숨겨지죠? 핀셋으로 섹션을 나누면 힘드니까 고무줄로 그냥 묶어요. 오늘은 중요한 날이니까 백팔십 도로 올릴게요. 그냥 전체적으로 C컬을 넣어주면 돼요.
오 가르마 하면
C컬을 넣어주는 이유는 제가 머리가 짧기 때문에 땋았을 때 끝쪽이 삐죽삐죽 튀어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C컬을 넣어줄 겁니다. 그 다음 섹션. C컬. C컬 넣어도 되고 아웃컬 넣어도 돼요. 뒤쪽 머리는 위에서부터 한 번씩 잡아주면 이렇게 더 쉬워요. 여기 중간 부분이 제일 넓어요. 이 부분을 섹션을 나눠서 제일 긴 피스를 붙일 거예요. 이거를 헛! 붙여요. 머리 힘주고. 제가 긴 머리가 사실 굉장히 안 어울리거든요. 그 다음 섹션. 그 다음 피스 붙일게요. 됐다. 이쪽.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곧 이뻐질게요. 그런 다음에 그냥 양갈래로 쭉 나눠요. 따줄 거예요. 이만큼의 앞머리를 뺄 거예요. 저는 위에서부터 닦겠어요. 이거를 밑으로 주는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계속 밑으로 줘요. 그 다음 조금씩. 이게 내 머리가 아니라서 엉킬 수도 있기 때문에 가지고 올 때 밑으로 쭉 손을 내려야 돼요. 얘네가 밑으로 가면 이 따아지는 모양이 더 잘 보이니까 위로 올리지 말고 밑으로 내리는 게 더 이뻐요. 이제 제 머리가 나왔어요. 이제부터는 쭉쭉 따주면 돼요. 그리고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제 머리는 실핀으로 고정시켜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로 피스를 nape에 붙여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붙이면 얘네가 내려오다가 묻혀요. 합체! 합체시켜. 이렇게 해가지고 짠! 네, 실핀으로 여기 머리는 고정시켜주면 돼요. 앞머리에 S컬을 넣어줄 거예요. 제가 여기 앞머리가 있잖아요. 앞머리를 펴요. 깨끗하게 쭉
제가 집에서 나가기 전에 머리 이렇게 항상 한 겹이
펴고 여기다가 볼륨을 조금만 꼭 넣어요. 쉬운 방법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에다가 세로로 넣어서 꺾어요. 한 바퀴 쭉, 쭉. 여기서 다시 삼 번에 쭉 이렇게 하면 S컬이 돼요. 구렛나루, 여기 구렛나루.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빼요. 너무 많이 한 번에 팍 빼면 빠지니까 조금씩 이렇게 빼면 돼요.
제가 여기 하이라이트를 했으니까 하이라이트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하이라이트 잡아 당길게요. 여기를 당길 때 밑에를 잡아줘야 돼요. 안 잡아주면은 얘 당길 때 얘 당겼던 게 쭉 올라가면서 얘가 펴진단 말이야. 밑에 잡고 당겨. 여기도 주고. 앞머리가 너무 이렇게 쭉 붙으면 별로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빗으로 뿌리를 잡아요. 드라이기로 열을 한번 기다려. 일, 이, 삼 이렇게 볼륨이 살아요. 여기다가 스프레이를 약간 히피 스타일이에요. 전체적으로 스프레이 한 번만 뿌려줄게요. 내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안녕.